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여신 안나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넘버 구백구 번, 구백구 번째로 만들어진 감자전 믹스로 바삭바삭하고 쫀득쫀득한 감자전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전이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한번 만들어 먹으려 치면 감자 사고, 흙 씻어내고, 깎고, 강판에 갈고 좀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그런데 이 노브랜드 감자전 믹스는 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요 한 봉지 가루만으로도 저 사진 속 비주얼처럼 충분히 맛있는 찐 감자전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봉지를 딱 하고 뜯으면 약간 밀가루 냄새 같은 게 납니다. 그리고 가루를 부어봤더니 노란색 알갱이 같은 거 보이시죠? 저거는 건조 감자 플레이크래요. 가루 이백 그램에 물 오백 밀리리터예요. 가루가 물에 녹을 때까지만 섞어줍니다. 많이 섞으면 걸쭉해진다 그래서 에이, 이 한강수가 걸쭉해질까 싶었는데 순식간에 걸쭉해져요. 이렇게요. 약간 죽처럼 됐죠? 되직해졌습니다. 그만 섞어. 그만! 자, 열 오른 프라이팬에 얹어볼게요. 저는 좀 크게 부쳤는데요. 작게 부치면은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나온다고 해요. 먹어보니까 작게 부치는 게 굽기도 편하고 먹기에도 좋아요. 자, 후라이팬 두 개로 구워봅니다. 정말 떡이 됐죠? 갈수록 떡이 돼요. 그렇다고 여기에 물을 좀 더 섞어버리면은 완전 질러지니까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빨리 굽고 싶다고 강불로도 구우면 안 돼요. 중불로 은은하게 익혀주세요. 저는 갓 구웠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 와, 이게 천구백팔십 원짜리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엄마가 만들어주는 정성 가득한 감자전 있죠. 정말 그런 맛이 나요. 어떻게 가루만 넣고 섞었는데도 이런 맛이 나는지. 이 감자전 믹스가 어, 만족도가 되게 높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노브랜드 가시면 감자전 믹스 한 봉지 꼭 담아보세요. 저 믿고요. 나 노브랜드 여신이잖아요.
쫙. 와, 약간 찹쌀떡 같기도 하고요. 정말 쫀득쫀득하고 인위적인 맛 일도 안 느껴져요. 끝부분을 뜯어 먹어봅니다. 제일 맛있는 부분. 여러분도 노브랜드 감자전 믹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따봉!